삼십 계열의 이제 두 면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두 면은 맹 조립하는 방식이 똑같아요. 이쪽에 하나와 이쪽에 하나 체결을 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여기 캡이 있는 것과 캡이 없는 것이 있습니다. 두 방향에, 즉 이제 프로파일 조립을 할 때 세 면이 맞닿는 것은 세 방향을 쓰는 거고, 말 그대로 두 면이 맞닿는 것은 두 방향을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지금 보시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삼공삼공 계열과 사공사공 계열에 똑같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조립하는 방식은 똑같이 터널 안에 얘를 집어넣고 코너에 밀어 넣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터널을 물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틀어지거나 각이 흐트러지거나 이런 것은 전혀 없어요. 자, 되었고요. 또 하나는 자, 이쪽에 측면에서 또다시 하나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결을 하는데 여기서 똑같이 저는 뭘 할 거냐면 볼트를 또 오 밀리미터 볼트를, 아, 육 밀리미터 볼트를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다. 자, 이렇게 되겠죠. 지금 또 다시 보시는 것처럼 여기 터널과 터널 안을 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각이 틀어지거나 이렇진 않아요. 어, 이게 스마트 코너 브라켓의 좋은 장점은 일단 설계할 때 굉장히 용이해요. 설계할 때 되게 용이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전문적인 뭐 조립하는데 이렇게 혼선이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코너에 브라켓 넣고 이 볼트 구멍 쪽으로서 볼트를 삽입을 해서 탭난 자리에서 조아만 주게 된다라면 이렇게 두 방향하고 지금 보시는 세 방향 같은 경우에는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